희응 이응.
하위.
그건 아니잖아. 그거는 억지잖아. 그거는.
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와, 바나나. 이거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laughs> 아, 근데 내가 한 입 먹었더니 이만큼 없어졌네. 응? 이 충전기로 이렇게 바나나 충전하면 바나나가 또 생기나? <laughs>
형아 뭐하는지?
아, 나 바나나 먹고 있었어.
오, 바나나 엄청 맛있지 않냐?
야, 진짜 바나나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오, 진짜 바나나 맛있는 건 내가 진짜 이응 지읒이다. 이응 지읒.
이응지읒이 뭐야?
그 이응 지읒이 인정 이런 뜻이다. 인정한다 이런 뜻.
그냥 인정 이렇게 하면 되지 왜 이응지읒 이렇게 해?
와, 형아는 진짜. 형아 혹시 그 초성 게임은 해봤나?
나는 융성 게임도 안 해봤어.
그게 무슨 소린데?
아싸리?
이런 거는 예를 들어서 비음, 니은, 니은, 바나나 뭐 그렇게 해갖고 초성을 두 가지 얘기한 다음에 그 초성에 맞는 단어를 얘기하는 게 초성 게임이다. 아이 하긴 형아는 당연히 안 해봤겠다. 당연히.
왜 당연이야?
친구들이 형아한테 초성 게임 하자고 했겠나? 어차피 해봤자 한 번도 얘기 못할 텐데 재미가 없잖아.
너 그래서 나한테 당연히 한 대 꼴밥 맞아.
형아 딱 봐도 초성 게임 완전 못할 것 같거든.
야, 내가 안 해봐서 그렇지. 하면 엄청 잘해. 나 충격 박사 그 한글 박사거든.
뭘 말만 하면 다 박사라 카노. 형아 그러면 나랑 내기할래?
뭔 얘기?
초성 게임 해가지고 대답 못하는 사람이 뿅망치로 머리 빽 맞는 거.
그래, 뭐 한번 붙어보자.
초성 게임 대결해볼 따랑 또! 구독! 형아 분명히 아까 형아 입으로 형아가 잘한다 그랬지?
그럼 나 엄청 잘했지.
그러면은 이 초성 게임을 그냥 하지 말고 앞에 행동까지 추가하자. 자기가 얘기하려는 그 단어를 몸으로 표현하고 얘기하는 거다.
알았다.
오늘 뭔가 형아 머리가 반으로 갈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그러면 형아가 먼저 해라.
응. 알았어.
원래 고수는 나중에 하는 법이지.
그러면은 기억, 기억.
기억 기억.
이게 뭐야?
가구.
야, 이게 무슨 가구야?
가구잖아 앉는 거.
이게 어떻게 가구야?
가구잖아. 우기지 마라 이런 걸로.
아, 뭔가 좀 별로였는데 알았어.
기억 기억 빨리 해라.
기억, 기억.
뭔데?
고기.
잠깐, 개똥 아니었나? 뭐, 형아 맨날 나중에 커서 개똥 구워 먹는다고 키대.
뭔 소리야? 내가 언제 개똥 구워 먹는다고 그랬어. 너 이상한 소리 이렇게 퍼뜨리지 마라, 너 애들한테.
구워 먹는다고 안 했다.
안 했어?
삶아 먹는다 그랬다.
나 진짜.
알았다. 그러면 다시 내 차례다. 기억.
이게 뭐야?
개걸.
개걸이 뭐야?
개걸스럽게 먹는다 할 때 개걸.
알았어.
해라.
개굴.
그거는 의성어잖아.
뭐? 의성어가 뭐야? 의성어. 어쨌든 개굴 개굴 할 때 개구리는 개굴 개굴하지. 그러면 개구리가 꼬굴꼬굴하냐?
아, 그렇게 막 웃기겠다. 그러면 기억 다시 나 한다.
딴 거 하자.
왜?
많이 했잖아.
그럼 이건 무슨 부구?
그렇지?
그러면 형아가 초성을 뱉어라.
알았어. 그러면은 비읍 비읍.
비읍 비읍.
응.
오, 바보.
잠깐만.
정확했다.
근데
나이스한 설명이었다.
왜 이렇게 돼?
오, 정확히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다. 바보.
바보 아니거든.
그냥 생각이 났습니다. 비읍 비읍. 형아 차례. 비읍 비읍. 5, 4, 3, 2, 1, 땡.
내 생각이 하나도 안 나. 잠깐만.
끝났다.
나 진짜 바본가? <laughs>
자, 그럼 내 차례지.
그래, 네가 해.
아무거나 한다 나는. 이응 비읍.
이응 비읍
그게 뭔데?
우비.
오? 우비? 오, 잘했네.
자, 다음 나.
최! 최!
뭐야 이게?
어부.
어부.
뭔데?
이불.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입을 나 방금 생각났는데.
어, 싸. 뭐야 이거 왜 이래?
여러분 사랑해요.
이게 뭐야?
오바.
오바? 오바하고 있네.
그래, 오바.
이발.
오, 왜 이렇게 잘하지, 형아?
몰라. 어, 싸, 쌈.
내일 다 같이 2천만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오, 그게 뭐야?
오보.
오보가 뭐야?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걸 오보라고 한다.
이렇게 어려운 말 하기 있어.
나 아는데 어떡하는데?
알았어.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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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징, 이발.
뭐라고?
이빨.
그건 쌍비읍이잖아.
이게 왜 쌍비읍이야? 비읍이 먼저 나오잖아. 비읍, 비읍, 비읍. 이응 하나, 비읍 두 개니까 이발.
아, 그렇게 우긴다?
이빨. 왜 맞잖아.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뭐야?
아바.
그건 그래, 아빠 인정. 미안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날 때려라.
그래.
<laughs> 좋아요.
형아 진짜 못한다.
야, 내가 진짜 봐주는 거야. 이제 진짜 어려운 거 나간다.
여보.
디귿 지읒.
디귿 지읒.
응, 응.
꿈.
뭐야?
도장.
오, 핫, 야!
뭔데?
도장.
아이 형아.
왜?
물론 찍는 도장이랑 다니는 도장이 다르긴 한데 말이 똑같잖냐.
응. 그런 게 어딨어. 뜻이 다른데.
아, 알았다 알았다.
뭐? 뭐야?
돼지.
아, 돼지. 너 돼지같이 생겼어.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빨리 해라. 디귿 지읒.
디귿 지읒.
디귿 지읒.
지읒.
이게 뭔데?
돼지.
자꾸 이렇게 따라할래?
뭘 따라해. 너는 꿀꿀 돼지고 나는 땅 이거 돼지 이거 말한 건데.
올해 들어서 진짜 더 얄미워진 것 같다. 그럼 디귿 지읒 내가 한번 생각해본다. 다른 거.
그래. 뭐야?
여기가 거긴가? 다들 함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도록.
뭐지?
던전.
던전?
완전 괜찮았지.
완전 괜찮았다. 야, 진짜 나 어딘지 진짜 단박에 알았어.
5, 4, 3, 2.
왜 갑자기? 아!
뭔데?
도전!
와이! 아, 잘했다.
5, 4, 3, 2, 1, 땡!
디귿 지읒.
와!
아, 동전.
1초 늦었습니다.
아!
이런 게임은 세게 때려야 재밌잖아.
난 분명 서 있었는데 방금 바닥을 되게 가까이서 본 걸로 봐서는 눈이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 차례지?
해.
희응, 이응!
하이.
오케이, 그럼 나지?
그게 뭐야?
하의.
그러면 이거
그건 뭔데?
하위.
그건 아니잖아!
<laughs>
그거는 억지잖아, 그거는!
왜?
아까 하이고 지금 하의고. 자, 그럼 나할게, 이거.
이게 뭐야?
하잉. 안 되냐?
안 되지. 일단 다 나왔네.
좋았다. 나 그럼 나 하잉까지 했다. 하잉까지 했다. 형 해라.
아유, 알겠습니다요.
지금 뭔데?
하인.
와, 다 그렇게 가네.
<laughs> 5, 4, 3, 2, 1, 땡.
하. 에.
지금 2대2니까 이번 이긴 사람이 진짜 이기는 거야.
절대로 질 수 없다.
이응시오! 뭐야?
우산!
우산 인정.
아, 인사.
안녕하세요. 응.
오, 오!
뭐야?
인상.
오! 이 조그만 게 이렇게 뿅! 아이 귀엽다.
뭔데?
이삭.
안 맞고 싶어갖고 어려운 말이 막 나오네?
이삭 토스트 할 때 그 이삭이야.
그 이삭이야. 알았다. 채!
뭐야?
당장 다들 무릎을 꿇거라!
뭐야?
어사!
어사! 어사 인정.
5, 4, 3, 2, 1,
아, 이거 모르겠습니다.
땡! 뭐? 뭐라고?
모르겠습니다.
이게 뭔데?
자, 모르겠다고.
아, 난 정답인 줄 알았잖아. 난 정답인 줄 알았잖아. 난 뭐 얘기하는 줄 알고 얘 무슨 말인지 계속 물어봤잖아, 내가.
<laughs>
내가 이겼지, 3대2로.
그래, 내가 뭐 한번 졌다 치자.
근데 형아가 생각보다 잘해서 내가 조금 놀랬다.
아, 나 처음에 맞아보니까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갖고 열심히 했어.
나는 오늘 눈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신기한 경험을 해본 것 같은데.
여기 봐봐, 여기.
거기 뭐
여기 보면 오늘 읽어줄 댓글!
바보가 엄청 어려운 리듬 게임 할 때 올라온 댓글 닉네임 박기환.
박기환님.
나 맨날 가족들한테 바보엉아 구독하라고 함. <laughs>
우와, 너무 고마워.
고맙다.
근데 맨날 얘기하는 거면 맨날 구독은 안 하시는 거네.
왜 맨날 하라 그래도 안 하는 거지?
그러게.
했다가 또 하면 취소된다.
좋아요도 두 번 누르면 안 돼.
구독이랑 좋아요는 딱 한 번만!
처음에 한 번만!
우리 기환이 가족분들 구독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희들도 친구들이랑 초성게임 해본 적 있나?
우리랑 같이 재미있는 초성게임 하고 싶은 사람!
쪼요!